내일은 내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 불행이나 요행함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험한 이 길 파도가 끝은 없고 끝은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주님 예수 발 내미사 내 손 잡아 내 손 잡아 주소서. 내일은 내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이 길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힘이 들고 어려워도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않게 변치 않게 하소. 내일은 난 몰라요. 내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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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신 소명 이루소서. 만왕의 왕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만백성을 구속하리 참구주가 참구주가 되시네. 순교자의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이 복음을 전하세. 불과 같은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 주옵소서.
자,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전도서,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잠언, 전도서 있는데 그 전도서입니다. 우리 함께 찾아서 제가 좀 기다릴 테니까 성경책을 우리 준비하신 분들은 찾으셔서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펴놓으시기 바랍니다. 네, 전도서 말씀을 저기 십오 절까지 함께 볼 겁니다. 전도서 삼 장 우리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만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자, 다 찾으신 줄로 알고 구약성경 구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겠습니다. 구백오십 페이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자, 우리 함께 천천히 합독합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어, 삼 절까지 읽었습니다만 저기 십오 절까지 네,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한번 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네. 올 한 해를 돌아보며 내 인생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리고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 이것을 다 합쳐서 내 인생에 지금까지 단지 일 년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내 인생에 오늘 이 시간까지 인도하셨던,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직접 하셨던 일, 그리고 앞으로 내일, 내년, 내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서 하실 일, 이것을 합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자, 저와 여러분 올 이천이십 년을 보내며 누가 그러더라고요. 좀 물려, 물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이천이십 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네, 또 누구는 이천이십 년이 싫다고. 네, 이천 공산당, 공산당이 싫어요 했던 이승복. 아, 처럼 이천이십 년이 싫다고, 네, 참 그런 한 해를 지나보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살아 오늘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없었으면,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어땠을까? 쇼핑으로 그 우울함과 어? 술과 담배와 마약과 어? 세상 향락 쾌락으로 내가 이 어, 우울한 시대를 이겨낼 수 있었을까? 자, 하나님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 가운데 앞으로도 마찬가지. 내년 희망이 보이십니까? 세상에서는 희망을 볼 일이 없습니다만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이 전도서 말씀 때문에 희망을 찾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어떤 희망이냐? 오늘 방금 말씀, 말씀 봤던 것처럼 무엇이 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또 천하만사가 다 무엇이 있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인생 무상의 삶을 살아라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때가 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이 하시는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아는 자가 된다면, 내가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충분히 이해가, 이해가 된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오히려 바꿔서 다들 그걸 모르니까 하나님 왜 하필이면 나에게, 왜 하필이면 내가 지금 딱 이걸 하려고 하는데, 내가 딱 학교를 들어갔는데, 내가 딱 사업을 시작했는데 하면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여러분이 믿는다면, 믿으신다면 무엇이 있다? 기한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때를 위해서 지금 통과해야 될, 통과해야 될 시간인 줄로 믿으시고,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의 삶. 지난 우리 수요일 날 말씀도 함께 생각했지만 우리 지혜로운 자, 올 한 해를 지혜롭게 보낸 자, 언제 이게 표시가 나냐면 지나고 보면. 그렇습니다. 내년을 어떤 사람이 지혜롭게 보내냐면 지나고 나면 알, 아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 말씀을 의지하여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지혜로운 자의 인생이 되시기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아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이후에 십일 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긴 하시는데 무슨 일을 천하만사에 올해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닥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경험해보고 있는 이것을 사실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시종을 우리가 측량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을 혹시 내 생각, 내 기준, 내 마음으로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요즘 뉴스를 보면 얼마나 다들 자기가 제일 잘나신 것 같아. 다 이러실 거다 저럴 거다 이런 일이 일어날 거다 예측을 하고 그 예측을 서로 누가 내 말을 들을까 하니까 그 예측을 조금 더 좀 강하게, 조금 더 막 좀, 어? 좀 신랄하게 말하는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느새도 귀가 이렇게 기울여지고 서로 무슨 말 싸움하는 것 같은 네, 그런 사람들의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어디 멀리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뉴스에서만 봐도 그렇습니다. 뉴스 아나운서나 아니면 무언가를 앞에 나가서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서 우리가 측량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걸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없으니까 도대체 이게 언제 끝날는지, 이게 어떻게 될는지 알지 못하니까 그러면 마음대로 살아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럼에도 그것을 주장하시는 누가 아신다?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아시니까 하나님께 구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십사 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깨닫지 못하게 하신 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히 함부로 이렇다 저렇다 예측할 수 없는, 없다는 말과 함께 그것이 오직 영원에 있다라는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끝을 누가 주장하신다? 하나님이 주장하신다. 끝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 세상 말로 종결자라는 말 아, 아, 아시지요? 하나님이 유일한 종결자이시다. 백신이 코로나 재앙의 재난의 종결자가 아닙니다. 백신 믿지 마십시오. 백신 믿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종결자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종결자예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도록. 왜 이런 일, 세상 만사에 대한 이런 일들을 우리가 깨닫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잘 아시는 말씀이지요. 잠언서 말씀에 지혜로운 자, 지혜의 근본은 어디에서 나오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나오니라. 그러니까 결국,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바로 지혜로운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셔서 올 한 해를 잘 마감하고 새해를 또 잘 시작하고 앞으로 내 인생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신다면 그때가 어느 때이든지, 오늘 읽은, 함께 읽은 일 절, 그 때가 혹시 날 때일지 죽을 때일는지 심을 때일는지 심은 것을 뽑을 때일는지 죽일 때일는지 치료할 때일는지 헐 때일는지 세울 때일는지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혼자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어느 때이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바로 지혜로운 자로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자. 시편 삼십칠 편 말씀에 다윗이 바로 그 지혜로운 자의 삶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일 절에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기서 불평과 시기는 뭐로 합니까? 마음으로도 하죠. 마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 불평과 시기는 입에서 나옵니다. 칠 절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을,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당연히 마음에서 불평이 시작되지만 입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잠잠한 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지혜로운 자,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이 만사 천하 만사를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기한이 차면 혹시 일어났다가도 내려갈 때가 있고, 네. 나빴다가도 하나님이 다시 회복하게 하실 때를 기다리는 자, 지혜로운 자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십일 절. 그래서 그 사람을, 그 지혜로운 자를 이렇게 한마디로 이 시편에서는 또 고백하더라고요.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오늘 입술, 오늘 저는 다른 것보다 오늘 우리 입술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잘났다고, 내가 다 안다고, 내가 예측하는 것이 맞다고 자랑하고 불평하고 시기하고 주장하고 억지 부리지 말고 온유한 자로서 참고 기다리고 말을 아끼고 하나님 앞에 잠잠한 자 되신다면 그게 지혜로운 자예요. 왜? 잠잠히 기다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잠잠히 기다릴 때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맞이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송구영신예배 이렇게 어, 전화와 영상으로 연결 각 가정에서 드리지만 오늘 이 말씀 한번 곰곰이 묵상하시면서 뭐 티비에서는 무슨 뭐 연예 대상을 하느니 연말 무슨 노래를 하느니, 자, 그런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찬송으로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생각을 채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지혜를 구하시는 복된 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제 떴던 해 내일도 뜰 것이고, 뭐 오늘 뭐 해, 해지는 거 보러 가고 또 내일 아침 새벽에 해 뜨는 거 보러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철없는 거기 학생들이 혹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똑같은 해더라고요. 제가 확인해 봐서 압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는, 지혜를 구하는 우리 복된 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찬양 복음성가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오신신하신 주 이 찬양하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복음성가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오 신실하신 주 주 신실하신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귀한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지혜로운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되게 하시기를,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음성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이여, 이 어려운 아버지의 상황 가운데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찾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자 되게 하시며, 지난날 동안 나의 인생 동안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신실하셨던 그 주님을 의지하고 아버지 염려 걱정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이 나아가기를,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아버지여 이천이십일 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주여 사명을 회복하게 하시며 우리 갈산제일교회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을 저희들이 영안이 열려져서 바라보고 그 꿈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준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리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이 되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각 가정 우리 귀한 자녀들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시고 그들에게 담대히 전하는 부모님의 신앙 유산을 그들에게 남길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고백이 주여 아버지 약한 세상에 흔들리고 있는 저 어린 젊은이들을 주여 인도할 구원의 빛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복음 전도할 기회를 삼게 하시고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과 기쁨으로 충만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역사하심의 놀라우신 은혜가 한 해를 말씀 가운데 돌아보며 주여 또한 이천이십일 년을 새롭게 맞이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풍성하게 꾸짖지 아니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신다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지혜를 구하는 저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